기다렸어요. 같이 가려고.
거짓말하지 마. 희두가 본능적으로 저를 되게 보호해줘요.
봤는데 귀엽거나 <laughs> 사랑스러울 때.
누가 시킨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도전해보고 싶은 스타일은 패셔너블하게 정장.
안녕하세요. 나연과
희두입니다.
오늘 저희가 에잇세컨즈와 함께하게 됐는데요. 오늘 영상이 발렌타인데이 시즌에 업로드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찐 커플인 저희가 서로 입었으면 하는 데이트룩을 골라봤습니다. 제가 고른 데이트룩을 소개하기 전에 정말 감사하게 저희 커플을 응원해주시는 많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간단하게 큐 앤 에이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몇 주년 아니면 생일, 크리스마스 이런 거는 선물을 주고받는 편이에요.
전 기념이 아닐 때도 뭐 크고 작은 선물 주고받는 거 좋아해요.
맞아요. 맞아요. 외국 갔다 와서 사오고. 그래서 제발, 제발 그만 사오라고. <laughs> 왜냐면 매주 가니까.
아, 먹을 거라도 하나. 아니요?
끝까지 안 동의 안 해요. 저는 해요.
아, 그냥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도대체 어디가 닮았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네, 전 동의해요.
<laughs> 좋은 건 다 동의해.
<laughs> 왜냐면, 그러니까 왜냐면 서린 예쁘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오늘 각자 출발했는데 주차장에서 만났어요. <laughs> 너무 반가웠어요.
제가 더 한 일찍 왔는데 기다렸어요. 같이 가려고.
거짓말하지 마. 기다린 거 아니잖아.
기다렸어. 진짜로.
그래?
한 십 분?
거짓말하지 마.
난 십 분 기다렸어.
나 기다린 거 아니라 <laughs> 주소 몰라서 기다린 거잖아.
<laughs> 너 기다린 거야. 아니, 내가 너 도착하는 거 기다린 거고, 그것도 맞지? 이거 두 개 다지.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희두가 본능적으로 저를 되게 보호해줘요. 차에서 엄청 싸우다가도 급브레이크하면 이렇게 막 이렇게 잡아주거든요.
무서워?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러니까 안, 안 싸울 땐 당연한 거고 싸우면서도 갑자기 이렇게 저렇게 해주고 그럴 때 좀 설레는 것 같아요.
어. 아, 나 딱 봤는데 귀엽거나 사랑스러워.
어. 그러니까 언제냐고.
그냥 그, 그거 언제라고 하- 설명 못하지.
없어서 괜히 지금 둘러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로 밥 먹다가 갑자기 막 웃었는데 귀여워. 그러면 설레지.
그러니까 유럽이나 미국이나 뭔가 관광하는 여행을 가보고 싶어요. 힘들고 빡센 관광을 해보면 어떻게 또 서로의 장점을 발견할지 <laughs> 궁금해가지고.
반대 아니야?
<laughs> 어쨌든 해보고 싶어요.
저는 스카이다이빙이나 이런 걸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
누가 시킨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난 진짜 하고 싶어. 이건 제가 혼자 해보고 싶었던 건데 뭔가 같이 하면은 이게 기억이 좀 잘 남을 것 같아서.
저는 못해요. 전 무서워요.
손잡고 그냥 점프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이렇게 목숨 거는 거 싫어합니다.
저 그냥 캐주얼하게 입는 편인 것 같아요. 꾸안꾸. <laughs> 도전하고 싶은 스타일, 저 힙한 거 해보고 싶어요.
반바지 쓰고.
파여 입고.
저도 캐주얼하게 입는 편이고 도전해보고 싶은 스타일은 패셔너블하게 정장.
음.
좀 회색, 어, 그런 거?
자켓 막 이런 거? 오. 네, 이렇게 큐 앤 에이를 마무리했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희두를 위해서 고른 데이트 룩을 보여드릴 텐데 어때? 네, 잘 골랐을 것 같아요?
잘 골랐을 것 같은데?
영혼이 좀 없으세요?
<laughs> 영혼 있어. <laughs> 뭘 골랐을지 생각하는 거야.
어쨌든 제가 희두를 위해서 고른 데이트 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발렌타인데이에 희두가 데이트 룩으로 입고 왔으면 좋겠는 그런 룩으로 제가 골라왔습니다. 짠! 일단 첫 번째 룩입니다. 이거는 뭐 사실 정말 실패 없는 룩이죠. 저는 희두가 맨투맨 입었을 때가 가장 멋있거든요. 그런 대학생 느낌의 <laughs> 그래픽 맨투맨으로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게 골라봤습니다. 희두가 덩치가 있으니까 맨투맨이 진짜 잘 어울려요. 그리고 사이즈도 딱 희두 사이즈로 잘 맞는 것 같은데? 오버핏이야.
오버핏이네. 내가 좋아하는 오버핏.
핏도 예뻐. 음. 여기 원래 맨투맨 안에 이렇게 이너 입으면 예쁘잖아요. 센스 있게 이너랑 같이 해서 바지로 매치를 해줬습니다. 저희는 이제 편한 데이트 상황이 많다 보니까 그런 편한 데이트 때 좀 꾸안꾸 느낌으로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룩은요, 봄과 어울리는 남친 룩입니다.
오, 이거 색이 이쁘다.
예쁘지? 그지?
응.
그리고 희두가 핑크가 은근 잘 받거든요.
그래? 나, 나 핑크색 옷 있지.
그러니까 어, 제가 봤을 때 희두는 쿨 톤이에요. 그래가지고 잘 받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와이드 팬츠로 매치를 해줬습니다. 되게 이것도 편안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을 주는 데이트 룩이죠.
되게 깔끔하다.
그치? 이렇게 딱 입으면 툭툭 걸쳤는데 되게 센스 있다, 되게 느낌 있다 이런 느낌 줄 수 있어요. 세 번째 룩은요, 이번엔 좀 힙해요. <laughs> 짠! 가죽 자켓입니다. <laughs> 자켓도 되게 잘 어울려요.
<laughs> 어.
<laughs> 자꾸 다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 <laughs> 팔불출 같아. 이 레더 핏으로 되게 힙한 느낌을 살려주려고 했어요. 되게 멋스럽죠? 이 안에는 셔츠랑 같이 레이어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셔츠도 같이 골라왔습니다.
음.
바지도 이번에 와이드 팬츠. 이렇게 입으면 되게 힙스러운 느낌의 데이트 룩이 완성됩니다. 근데 저는 아무래도 희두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런 캐주얼한 옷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착장 중에서 희두가 가장 마음에 들어할 착장은 어떤 걸까요? 맞춰보세요. 네? <laughs> 맞춰보세요.
음,
정답을 알려주세요.
다 마음에 들긴 하는데 안 입어본 스타일로 레더를 한번
오, 좋아, 좋아, 좋아.
입어보는 걸로.
평소에 도전해보지 않았던 이 레더 자켓을 희두가 해봤어?
아, 도전은 해봤지.
아, 자주는 자주는 아니고.
자주 이제 안, 안 입으니까.
이 레더 자켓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한번 볼게요. 멋있다. <laughs> 멋있어. 확 느낌이 달라졌죠. 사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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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좀, 좀 나이 들어 보이지 않아?
완전, 완전 스타일리시해 보여.
아, 그래?
아까 셔츠만 입은 걸 봤는데 셔츠도 핏이 되게 멋있어서.
나 셔츠 이거 마음에 들어.
그치?
핏이, 어.
그치? 셔츠 핏도 굉장히 예쁘죠. 아까 딱 이렇게만 입고 나왔는데 오, 약간 분위기가 달라졌어.
다르지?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입었을 때랑 안 입었을 때랑 다르지?
어, 어, 어. 아니, 너 이걸 딱 입고 나왔을 때 스튜디오 공기가 달라졌어.
왜 그래?
<laughs> 공기가 달라졌어.
<laughs> 진짜로.
추울 때는 이제 여기에 자켓까지 딱 입으면 힙한 데이트룩 완성.
음흠.
근데 여기 안에 다른 니트 그냥 이런 하얀 이런 니트류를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치?
음, 여기 자켓 안에, 어, 니트들이 내가 좋아하는 사이즈야.
어.
다.
그니까요. 진짜 희두가 옷에 되게 예민해요. 이
핏이 제일 중요하지.
근데 셔츠 위에 희두야, 이거 이 자켓도 예쁠 것 같지 않아? 한번 입어볼래? 이거 봐, 잘 어울린다니까? 갑자기 이거 입으니까 부드러워지고 음, 좀 연하남다워지는 것 같아요.
아니, 옷이 이미지. 이것도 괜찮은데 오늘은 이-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이게 나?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희두 이제 예쁜 옷 입었으니까 예쁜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자, 희두씨 오늘 제가 고른 룩들 마음에 드시나요?
네, 마음에 듭니다. 제가 대체적으로 평소에도 입는 핏이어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오늘 제가 희두에게 골라준 이 룩들은 모두 에잇세컨즈 제품으로 에스에스에프 샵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 또 소중한 선물 해드릴 수 있게 총 세 분께 지금 희두가 입고 있는 이 레더 자켓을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반응이 좋으면 이제 희두가 저에게 추천해주는 데이트룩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곧 다시 만나요. 안녕!